통도사 부산방향 주유소 4월 28일 정량 및 수분검사 도로공사 관계자 입회하에 실시하겠습니다. 네, 20m 세팅해 주시고요.
원하시는 비용을 현금으로 지불하시려면 원하시는 주유금액, 주유량을 선택하여 주십시오. 영수증 출력을 외상카드를 읽혀주십시오. 주유 준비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옥탄 0입니다. 주유 중입니다.
네, 20m 주유하겠습니다.
주유 중입니다. 더 이상 주유하지 않고 1,000원 리터 단위로 마감하시려면 1,000원 마감 버튼 또는 리터 마감 버튼을 누르고 주유 중입니다. 더 이상 주유하지 않고 1,000원 리터 단위로 마감하시려면 1,000원 마감 버튼 또는 리터 마감 버튼을 누르고 계속해서 주유하여 주십시오. 주유 중입니다.
네, 경유 20m 주유 완료했습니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검량 양 확인 좀 하겠습니다. 네, 20m 기준점에 지금 밑으로 두 칸 정도 내려왔습니다. 마이너스 20인데 정량은 정상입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수분검사 실시하겠습니다. 잣대 올려주세요. 좀만 붙여도 됐다, 밑에. 네, 우선 시약을 발라서 탱크 내에 수분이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탱크 내에 수분이 있으면은 지금 바른 시약이 이제 색이 변색이 됩니다. 그때는 이제 주유소 입장에서는 이제 영업을 못합니다. 자, 잣대 넣어주세요. 잠깐 손 떼고, 예. 그 다음에 들어주세요, 잣대요.
네. 여기 보시면 지금 색 변색이 없어서 수분검사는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이상입니다.